강원도 춘천 산지직송 이천이십삼 년 햇 은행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 농산물 협력농가 판매상품 강원도 춘천 산지직송 이천이십삼 년 햇 은행 판매합니다. 은행 판매합니다. 모두 삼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은행이 기관지에 좋고 혈액순환에 좋은 줄 다 아시죠? 집 앞 은행나무에서 온 가족이 주워서 깨끗이 씻어 말렸습니다. 저는 껍데기 까서 들기름 살짝 넣고 맛소금 넣고 달달 볶아 먹어요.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껍데기는 죄송하지만 못 까드려요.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가격 껍데기 까지 않은 것 일 킬로그램 일만 원, 이 킬로그램 이상 주문 가능, 택배비 사천오백 원, 육 킬로그램부터는 택배비 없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강원도 춘천 산지직송 이천이십삼 년 햇 은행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